안녕하세요. 사비자연농원입니다. 지난 3월 3일날 핑크오데마리 나눔이 있었죠. 54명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지금부터 제가 추첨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마지막 54번까지 기재를 해서 이 장화에다가 제가 번호를 넣을 거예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정말 손 많이 갑니다. 좀 이렇게 쉽고 좀 신박한 추첨 방식이 없나 저도 맨날 고민을 해보는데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5번하고 이거는 이건 5개씩 잘라가지고 여기다 추첨 번호를 넣어서 제가 추첨을 하는 거죠. 대한민국 추첨에서 장화 추첨, 유일한 장화 추첨은 저희 사비자연농원밖에 없습니다. 금방이면 되니까요. 한 1분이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보면 자르면. 자, 며칠 전만 해도 이 꽃망울이 이게 좀 더 피운 것 같아요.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꽃이 더 피는데, 얘네들은 <clears throat> 꽃이 피고 이파리가 나중에 나오는 그런 특징이 있죠. 꽃이 이제 처음에는 하얗게 피면서 붉은색으로 또 변해요. 또 특별한 향기는 없지만 이 마디마디에서 꽃송이가 바글바글하게 달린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핑크오데마리 나눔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추첨은 6분이죠. 이렇게 하는데요. 그리고 제가 엊그저께 제가 이제 피톤치드 가득 그 향을 보낸다고 했는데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썰프레아, 그 다음에 리틀 자이언트 한 세트에 10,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추첨을 하겠습니다. 두 개를 뽑았네요. 17번, 49번, 1번입니다.
13번 마지막 두 분입니다. 16번 마지막으로 한 분, 20번입니다. 축하드리고요. 이분들은 이 번호로 다음 주까지 제가 보내드리면, 주소하고 성함 보내드리면 다음 주에 같이 배송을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는, 아니, 다음 나눔에는 무슨 나눔을 할지 제가 더 고민을 해보고 더 좋은 묘목으로 다음 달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